네, 이런 식으로 이제 목도리를 뜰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색깔을 맞춰서 이제 빨간색이라든지 파란색이라든지 이렇게 색깔을 맞춰서 할 수 있고요. 제가 오늘의 이게 아, 어제 저녁에 조금 넣고 오늘 아침에 성공한 작품입니다. 작품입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이 수세미 같은 거 이런 거 이제 다이소에 같은 거 많이 팔지요. 근데 이것보다 엄청 얇아요. 네. 근데 우리는 이제 두 겹을로 떴기 때문에 아주 두껍고요. 또 집안에서 쓰기에는 정말 적합한 거예요. 자, 이게 이천 원씩 하거든요. 이렇게 좀 두꺼운 건 이천 원씩 하고 얇은 건 이제 천 원씩 해요. 근데 이렇게 떠서 직접 쓰니까 얼마나 좋아요. 이 코바늘을 뜨는 건데요. 예, 여러분들도 한번 따라서 이렇게 코바늘로 예, 수세미 이렇게 집에서 쓸 수 있는 가정용품들도 이제 직접 사지 않고 이렇게 만들 수 있다는 거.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. 네, 다음에 이어서 이제 여러분들하고 소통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아, 평범한 삶의 김영금이었고요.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는 아, 저한테는 아주 힘이 됩니다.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기를 바라면서 그럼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